오늘은 제가 꼭 예술가다, 화가다라는 개념을 떠나서 그냥 아, 이 살아가고 있는 또 생활인이자 전공인으로서의 그 개념으로 여러분들과 아, 늘 같이 할 수 있는 이 전공을 공유하는 그런 입장에서 에, 설명을 오늘 드리겠습니다. 이 직이라는 것이 예, 정신적인 입장에서 에, 업이라고 하는 것은 일을 실제로 수행을 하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이 두 글자가 합쳐져서 에, 직업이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. 그 우리는 이 업적을 우리가 마치 만드는 것처럼 우리는 흔히 생각할지 몰라도 사실은 이 업적이 우리를 탄생시킵니다. 내가 업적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업적이 나를 탄생시킨다는 것입니다. 제가 왜 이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냐면은 작품도 마찬가지입니다. 작품도 이 작이라는 글씨와 품이라는 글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작과 품이 합쳐져야만이 작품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설사 이 품을 만들지 못하고 이 작만 한다고 해도 작품으로서의 구성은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. 결국은 머릿속에 생각하는 것을 에, 우리가 실천을 해내는 이 품의 과정을 거쳐야만이 작품이 되는 것입니다. 명작은 아무리 자기 자신이 잘 그렸다 하더라도 그 명작의 운명은 자기 자신도 알지 못합니다. 그리고 설사 내가 이러한 그림을 그렸다 하더라도 그 평가는 꼭 내가 하는 것만은 아니다. 일반 사람들과 이 사회가 평가해주는 부분도 굉장히 높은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안 팔아도 될 정도의 어떤 그 시장성이 형성이 되고 또 이렇게 행복한 입장으로 되었을 적에 오히려 팔기를 포기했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힘들고 무명 시절에 팔포가 아니고 이렇게 충분히 팔 수 있는 입장에서 안 파는 것이 팔포입니다.
시장성이 형성이 되고, 에, 팔려는 의지를 가지니까 이 희생되는 게 있었습니다. 뭐냐면은 자기의 생활이 희생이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내가 그리고 싶은 것을 그리, 그리지 못합니다. 계속 그 자유스러움을 향한 그 갈구 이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좀 많이 불편했습니다. 그러니까 자유를 찾으려면은 어딘가 대들어야 되고 제도권에서 탈피를 해야 되는 생활을 했기 때문에 미술대학에도 제도권이 있고 우리 학계에도 제도권이 있겠지만은 미술의 시장에도 제도권이라는 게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어떤 갤러리라든지 또 미술관이라든지 이 또 팔려져야 되는 어떤 조건을 제시하는 뭐 그런 경우가 뭐 일종의 제도권이지 않겠습니까? 우리 그 콜렉터도 하나의 또 제도권일 수가 있습니다. 좋은 의미의 제도권이겠지만은, 그렇지만은 그 콜렉터한테도 제도권임을 느끼고 거기서도 좀 자유스러워하려고 하는 그 노력을 갖다가 했다라는 겁니다. 아까 이야기, 저는 그 평생을 평균 이백 호 크기의 그림으로만 그렸고, 그것도 이렇게 막 에어브러쉬로 뿌려대기 때문에 굉장히 마스크를 쓰고 작업을 하는 그런 생활을 해, 했습니다. 작업이 크니까 모든 것에서 손해입니다. 뭐 캔버스 구입서부터 작품 판매에서부터 전시에서부터 그냥 보관까지 뭐 힘들지 않은 것이 없었습니다. 그 중에서 그리는 게 제일 어려웠겠죠. 실천을 했다라는, 에, 그 차이가 다른 작가들과의 어떤 차이점으로, 에, 존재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들 뭐 이 시대의 자화상이다. 어떻게 보면은 많은 거를 표현해야 될 시간에 왜 그 자화상에 그렇게 투자를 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, 하겠지만은 저는 꼭 화가라는 입장보다도 그냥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갈 때 그 자화상을 통해 가지고서 나는 예술가다라는 것보다는 하나의 어떤 그 나에 대한 어떤 그 성찰, 또 수양, 앞으로의 계획, 이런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한 어떤 방법론이었다 이렇게 생각을. 근데 그 자화상이 많은 나의 위상을 높여 주었습니다. 예, 얼굴이라고 하는 것은 예, 우리가 타인과 비교할 때 가장 그 타인과의 차이점을 얼굴이 설명하고 있습니다. 미술로서의 소재도 그것은 정말 훌륭하다라는 것이죠. 꼭 얼굴만 그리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하나의 어떤 사회 현상도 그릴 수 있고 하나의 어떤 감정의 표현도 그릴 수 있고 하나의 시대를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얼굴이라는 그 표현은 제가 참 선택 잘했구나.
이천십 년에 그 오드리 몬로, 특별히 오드리 헵번의 작품은 이천십이 년에 작품을 하셨고 마릴린 몬로는 이천이십이 년에 작품을 하셨는데 그
그래서 저는 뭐 두 사람 다 좋아하는데 좀 그 두 사람의 얼굴이 좀 합쳐져 보면 어떨까, 이런 욕심이 있는 장난기, 호기심 이런 것이 작용되었고 제 그림에는 그 호기심과 장난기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
또 자화상을 그리는 렘브란트라든지 고호라든지 많은 작가가 있는데 우리나라의 이 일반 그 이 콜렉터들이 강형구 화백님의 자화상을 사서 자기 집에 걸어놓는 사람이 있을까? 그게 진짜 좀 궁금했어요.
네, 그 홍콩 크리스티에서 자화상이 많이 이렇게 그 찾았습니다. 그래서 어떤 때는 자화상이 외, 그 외국 콜렉터들한테 좀 웨이팅 리스트까지 이렇게 생길 정도로 그 자화상이 인기였습니다.
어떻게 감상을 해야 되는지를 저는 여쭤보고 싶습니다.
때문에 예술을 대할 때는 굳이 예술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자기 생활의 일부로 내가 나를 즐기고 있다.
저는.
이미 여러분들은 예술가입니다. 예. 뭐 굉장히 이렇게 행복한 작가, 또 성공한 작가, 뭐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은 저는 아직도 앞으로 미래의 계획은 아직도 저는 그 화가가 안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은 이 사회의 타이틀의 개념으로 나를 화가라는 어떤 공식적인 직을 내려줬지만은 내가 내 마음의 기준으로는 아직 화가가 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내가 되고 싶은 거는 화가입니다.